Mm. I can explain. 스무디 d it 됐어요이 v e m 요 f 프요스무 I d i d 스무디 아이스아 it to 무디 같아요 <ano Option> <São Paulo> <이게> <Surprise> s 무 a <athlete> 아, <laughs> 어, 너무 시원해요. 너무 맛있는데 아이스크림이에요. 아, 이거라도 미안해. 슬러시 스무디! 아니면, 스러시 같아요. 응. 어. 음. 아, 인사해. 다... 음. 구독 좋아요 눌러주 안녕!